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은 고요함과 평화, 또 하느님 안에서 행복을 찾음에 대해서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어떤 이러한 사람 있나요? 굉장히 평화롭고 고요하고 어떤 자유로운 웃음이 가득하고 경청하고 또 여유와 기쁨을 주는 그러한 사람. 아니면 반대로 되게 불안정하고 막 안절부절 못하고 그런 분들이 많으신가요? 후자의 경우를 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이 요새 꽤 많은데요. 대개 어떤 모습이냐? 현재의 어떤 상황에 집중하지 못합니다. 자주 싫증내고 결핍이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어떤 소유, 탐식, 사치를 좀 하는 경우가 있고, 게다가 말이 많고 그것도 자기에 대한 성찰이 아니라 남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또 더군다나 그것이 불평과 불만인 경우가 많은 그러한 사람. 또한 말은 많은데 자기 잘못은 없고 모두가 남 탓이라 여기는 그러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른바 심리적, 정서적 불안정에 시달리는 그러한 상황들입니다. 어, 벌써 천육백여 년 전에 에바구리우스 폰티쿠스라는 그 수도자께서는 이것을 아케디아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고요함을 누리지 못하는 무능력함이라고 이제 표현됩니다. 좀 더 풀이하면 이 아케디아는 책임감이나 사회성, 위기를 헤쳐가는 힘이 결핍된 상태이고, 영적으로는 그 영혼이 굉장히 풀어져 있는 상황이고 내적으로 무질서한 상태를 뜻합니다.
뭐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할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외적으로는 뭐 과도한 스트레스나 환경이 그의 내면을 굉장히 병들게 한 것이죠. 내적 요인은 무엇입니까? 내면의 의욕이 지나쳐서 욕심이 과해지기도 하고 뭐 완벽주의나 강박, 시기나 질투, 미움, 증오, 걱정 이러한 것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죠. 어, 이러한 상황은 기본적으로 에너지를 많이 소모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상태가 될 수 없죠. 뭐 물론 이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임시적인 방편, 무슨 충동, 쾌락에 의지하는 경우가 많은데 별 도움이 많이 못 된다고 그래요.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한데 일단은 뭐 외적으로 드러나는 뭐 업무나 일에 대한 적절한 조, 조정과 휴식이 필요하겠죠. 근데 특별히 더 중요한 게 내면을 위한 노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음, 자기 자신에 대한 성찰, 그리고 고요한 시간을 마련해서 자신의 어떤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본질적인 것을 좀 마주하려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믿음을 갖고 기도하고 은총을 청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오늘 복음에서 우리가 마니피캇을 함께 읽었습니다. 성무일도 저녁기도 중에 한 부분이죠. 하느님께서 하신 그 어떤 위대한 일들을 찬미하는 내용인데요. 특별히 첫 소절에서 성모님께서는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기뻐서 설레인다라는 그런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성모님의 고백은 참으로 평화롭고 그 내면이 고요해 보입니다. 물론 성모님께서도 어려움이 많으셨어요. 하지만 그분은 믿음을 가지셨지요. 그 덕분에 고난 속에서도 평화를 누릴 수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노래하신 그 마니피캇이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참된 평화와 행복을 전해줍니다. 우리도 그러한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하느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을 내어 홀로 기도해야 됩니다. 복음의 말씀으로 강론을 마칩니다. 저의 구원자 주님 안에서 제 마음 기뻐 뛰나이다. 아멘.
행복가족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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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가족들.
매일 아침 오 블레스 유후에서,
월요일에는 본조르노 크리스티나에서,
매주 화요일에는 지구를 구하는 지구마켓에서,
수요일은 안변의 오와 한법에서,
매주 목요일에는 그래 결심했어! 에서,
매주 금요일에 똥친부와 눈누난나에서,
토요일은 이주의 책과 가톨릭 보물찾기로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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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와!
만나요.
안녕.
안녕!